어? 표정 웃으면 안 돼, 오늘.
왜?
아프고 괴로우신 분들이 클릭하셨을 테니까 엄숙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지 못할 테니까. 오늘의 주제
아, 이거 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이별 극복법이고요. 일단은 너가 뭔데 이별 극복법을 알려줘? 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
아니, 넌 충분히 알려줄 수 있다고 생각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8년 장기연애 후 차이고 차였어요. <laughs> 그냥 헤어진 게 아니라 차여는 겁니다. 차이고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낸 뒤에 <laughs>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짝을 만나 결혼까지 한, 그리고 나름 행복하게 살고 있는 그런 경력을 가지고 저의 경험담과 함께 어떻게 극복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쉽지 않은 이야기를 꺼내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혹시?
누가 요청했어요. 그리고 또 오빠가 해도 된다고 했잖아, 얘기.
나는 상관없지.
아니 막 8년 막 이런 <laughs> 사람들도 있더라고.
어,
남편이 불쌍하다 막 이런 얘기들도 있더라고.
어, 왜 불쌍하지?
뭐 싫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 그래도 어쨌든 오빠가 허락을 해줘가지고 오빠를 모셔두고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빠 이별 극복법에 뭐가 있다고 생각해?
시간.
아, 이 말 진짜 싫어요. 시간이 약이다.
<laughs>
무슨 유튜브를 보든 다 시간이 약이래. 이걸 모르지 않아요. 이걸 몰라서 클릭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또 무슨 말 있어요, 오빠?
일해라.
차라리 그 시간에 일을 해라.
어.
일을 해라. 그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해라. 운동하세요. 새로운 취미를 찾으세요. 나를 발전시켜야 더 좋은 사람이 온다. 이런 뻔한 이야기들. 이거 듣고 싶지 않아요. 저도 이런 걸 봤습니다. 이런 유튜브를 전부 섭렵하고 재회 유튜브까지 <laughs> 전부 섭렵했었어요.
아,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그렇지! 차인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차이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뇌가 돌아있어요. 뻔한 말 들어오지 않아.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제가 세 가지 극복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요.
음.
일단 1번. 텍스트 자체는 뻔해. 뭐냐? 운동입니다. 아, 너무 뻔하다. 뻔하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관점을 바꾸는 거예요. 제가 29살에 차이고 처음으로 운동을 시작했어요. <laughs>
처음으로?
그치. 그럼 뭔가 근력 운동?
그럼 그 전까지 했던 운동은 뭐가 있어?
피구? 고등학교 때 하는 거? 아, 수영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이 운동을 안
<laughs> 수영을 했었다. 처음으로 그때 홈트레이닝부터 근력 운동을 시작해요. 근데 이걸 왜 시작했냐? 제가 뭐 그 사람을 잊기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더 나를 멋지게 가꾸기 위해가 아니라 내가 바뀐 모습을 <laughs> 보여주면
해? 어, 돌아올까 봐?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이거 너무 창피하다, 오빠. 근데 이거 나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까?
너무 창피해. 그러니까 홈트를 하고 맨날 그걸 기록해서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어요.
음,
매일매일. 근데 해보니까 되게 좋은 점들이 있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건강해지는 그런 뻔한 거 말고 뭐가 좋았냐면 세 가지가 있어요. 1번, 잠이 잘 온다.
음,
이별하고 마음이 아프잖아요. 잘 때 되게 힘들어. 알지 오빠?
그치.
베개를 눈물로 막 또르르 적셔. 그러다가 막 아, 내가 왜 그랬지 정말 이러면서 막 자책해. 잠이 안 와. 근데 고강도로 운동을 하고 나면 잠이 잘 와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씻어요. 당연히 뭐 일하러 가고 이럴 땐 매일매일 씻겠지만 막 쉬는 날 있잖아. 너무 우울하잖아. 그냥 누워만 있고 되게 무기력하게 있기가 쉽단 말이야.
음,
근데 운동을 하면 땀이 나잖아.
음,
그러니까 씻잖아. 에너지가 좀 돌아. 그리고 안 씻고 꼬질꼬질하게 있다가 편의점에 뭐라도 사러 갔다가 나오면서 길에서 비친 내 모습을 봐.
음,
너무 초라하잖아. 나는 차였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싫다고 했어. 안 그래도 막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데 거울을 보는데 내가 너무 못났어. 그럼 더 슬퍼지잖아.
음.
근데 씻으면은 그래도 그런 느낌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더 우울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아, 중요하지.
완전 중요하죠.
음,
시간이 잘 가요. 그래서 나는 되게 추천하는 게 러닝. 솔직히 웨이트 트레이닝은 물론 막 처음에는 너무 힘들지. 근데 이게 좀 익숙해지다 보면은 짧게 하고 휴식하고 짧게 하고 휴식하고 이런 시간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그 휴식 시간에도 잡생각을 하게 돼.
음, 음, 맞아. 호흡이 좀 짧지.
근데 러닝을 하면은 엄청 오래도 할 수 있고 제일 잡생각도 안 들고 어딘가 풍경이 좋은 곳으로 러닝을 하러 이동하는 시간, 그리고 운동 시간, 다시 돌아오는 시간, 그리고 샤워까지 하면 꽤나 많은 시간이 흘러 있어.
음, 음,
그리고 막 배고파가지고 밥 먹고 있지?
음.
꿀잠 자, 꿀잠 자. 이것도 사실 익숙해지면 뛰면서 노을을 볼 때 슬프긴 해.
근데 혼자 뛰었어? 러닝 크루 같은 거 안 들어가고?
러닝 크루? 그런 건 부끄럽잖아.
아, 근데 그때 나도 러닝했어.
러닝 되게 괜찮지?
음,
슬픈 생각하기도 했어.
했지. 강물에 뛰어들까. 장난이고.
그래서 뭐 진짜지.
<laughs> 아니야.
강물에 뛰어들고 싶게 한 그녀 완벽히 잊었나요?
완벽히 잊었죠.
정말입니까?
완벽히 잊을 순 없습니다.
어떻게 다 잊겠어요.
그치. 그 사람보다 그때 나, 그때 내 모습, 그때 내 감정 이런 게 많이 남아있어.
그렇긴 하지.
어, 청춘이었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그치. 어쨌든 운동이 많이 도움이 됐다. 한번 그래도 할 마음이 생기면 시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그 다음 두 번째, 낙구.
아, 그거 뭐예요?
나 꾸미기. 굉장히 사람이 못나지기 쉬운 시기야.
맞아.
마음도 되게 못나 있어. 친구를 붙잡고 하소연을 하는 거지. X가 이거 내 스토리를 봤는데 이거 아직 희망이 있는 거 아닐까? 지우지 않은 게시물이 남아있어. 아니 이거 왜 안 지웠지? 이런 바보 같은. <laughs> 쓸데없는 생각을 하면서 사람이 되게 작아져 있단 말이야.
아무래도 자존감이 좀 떨어져 있을 수 있지.
완전 완전. 근데 그 시기에 슬프다고 추리닝 입고 다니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새로운 남자를 만나요.
아니요. 사람들은 못난 사람을 원하지 않아요. 예쁘고 멋진 사람을 원해요. 그리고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꾸미잖아요? 예쁘게 하고 일터로 갔어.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막 이런 말 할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좀 기분이 나아져.
음,
제가 그때 너무너무 슬퍼가지고 일하다가 막 눈물이 또르르 흘러.
음,
막 울면서 해. 근데 맞은편에 누가 나한테 물어볼 게 있잖아. 그래서 실장님 이러면서 딱 일어났는데 <laughs> 내가 울고 있어.
음,
그래서 어머 <laughs> 막 이렇게 지날 때도 그래도 나는 예쁘게 하고 갔다.
어,
<laughs> 표정이 왜 그래?
뭔가 그 감정이입됐어.
그래서 그때 같이 이제 일하던 친구가 너는 그 사람이랑 헤어졌을 때 제일 예뻤다 고 말을 합니다.
<laughs> 음,
물론 이렇게 낙구를 하는 과정에서 딱 예쁘게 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제 그걸 씻어내야 할 때 그때 좀 <laughs> 현타가 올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홀쭉하게 하고 다니는 것보다는 정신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오빠는 어땠어?
나도 그랬던 것 같아. 안 사던 옷도 엄청 사고 돈 쓰면서 좀 해소도 하고 하향하다가 반등을 살짝 해 그때.
아, 멋이?
멋이
아니, 그니까 이게 연애를 안 하면 돈 쓸 데가 없잖아. 만나는 사람도 없고. 그때 안 해본 스타일도 해보는 거야. 자, 그리고 대망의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마지막 세 번째. 네 맘대로 해라.
뭐죠?
<laughs> 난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이별을 극복하는데. 인터넷 보고 친구한테 뭐 고민 상담하고 이러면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말이 많아. 근데 아까도 계속 말했듯이 차인 사람들은요, 뇌가 제정상이 아닙니다. 돌아있어요. 그래서 재회 유튜브를 보면 꼭 하는 말이 있어. 절대로 연락하지 마세요. 다시 만나고 싶으면 연락을 하면 안 된다 그래.
음, 음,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 어떻게? 10명 중에 9명은 그걸 보고서 <laughs> 연락을 해. 왜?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거야.
음,
머리로는 이해가 가는데 마음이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연락했어?
했지. 나는 할 거 다 했어. 그래서 연락도 해보고 붙잡아도 보고 취해서 전화는 안 하려고 했어.
취해가지고 전화하고? 자니?
자니 오빠 자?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취해서 전화는 안 했어. 왜냐면 그러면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음,
어쨌든 하고 싶은 거 다 했고 이별 과정이 엄청 길었어. 나는 아무래도 오래 만났으니까 그거를 받아들이는데 되게 오래 걸린 거지. 내가 내 마음대로 다 해보고 나니까 어느 순간 아, 이거는 안 되는구나.
음.
그때서야 떠나보낼 수 있었다.
그럼 질문이 있어요. SNS에 사진 같은 거 올렸었어?
응.
연애할 때?
사진 많이 올렸지.
그러면 그거는 언제 지우고 정리했어?
딱 떠나보내기로 한 날. 내가 마음을 받아들인 날.
아,
그러니까 실제로 헤어지고 몇 개월 뒤에 한번 싹 보관으로 돌렸어. <laughs> 근데 어느 순간 아, 이젠 지워도 되겠다 그런 시기가 와가지고 다 지웠다.
음.
<laughs> 사랑해 오빠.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결론이 어떻게 났냐면 이거를 배웠어요. 당연한 사랑은 없다. 사실은 내가 그때 제대로 처음으로 이별을 해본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 이별을 하기 전에는 사랑받는다는 게 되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상처도 많이 주고 미성숙한 사랑을 했던 거지. 근데 그렇게 한번 아, 내가 <laughs> 아니요.
우세요? 눈이 촉촉한데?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내가 받았던 사랑이 당연하지가 않구나를 깨닫고 나니까 내가 다시 사랑을 할 수 있다면 내가 다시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진짜 <laughs> 잘해줘야.
아, 닭똥 같은 눈물을 갑자기.
오빠 미안해. 그래서 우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배워서 내가 오빠한테 맨날 그러잖아. 오빠가 나한테 잘해줬을 때 오빠 고마워 하면 오빠가 막 아, 뭐 당연한 거 가지고 그래 막 이러잖아. 그래서 내가 맨날 뭐라고 해.
당연한 건 없다.
응, 당연한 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자꾸 그렇게 당연한 거라고 얘기를 하면은 너가 나중에 또 헷갈려질까 봐 그게 경계가 되나요?
그럼 잊으면 안 돼. 결혼했지만서도 영원한 건 아니에요. 모르는 거야. 이게 너무 슬프지만요, 여러분. 이별을 해서 슬프시겠지만 다시 아프지 않으려면 그거를 통해 배워야 된다. 그래야 다음 사람이 나타났을 때 후회하지 않고 잘할 수가 있어요. 나 오빠 진짜 잘해주잖아.
응? 내가 너한테?
내가 오빠한테
아, 잘해주지. 너무 잘해주지.
지금 뭐 왜 장난친 거야?
그만 울라고.
그래서 여러분, 이별 극복법 네 맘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극복돼 있는 순간이 와요. 시간이 약이다 이러면서 시간이 가기를 기다리면 더 아파요. 근데 이렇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사실 누구한테 피해를 끼칠 수도 있잖아.
뭐 어떤 식으로?
뭐 예를 들면 누구한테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괴로워.
아, 친구든 누구든.
그럴 수도 있잖아. 그래서 막 손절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까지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 이별을 통해서 많이 생각하고 나에 대해 돌아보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다면 분명히 다음 사람이 왔을 때는 다시 이별하지 않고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오빠 지금 이 말을 들어도 아니, 난 다른 사람은 만나고 싶지 않고 나는 그 사람밖에 없다고, 내가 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을 거야.
음, 아, 근데 그것도 진짜 대단한 것 같다.
뭐?
더 좋은 사람 만나야지 이런 게 아니라 자존심 이런 거 다 내려놓고 난 이 사람이 나한테 제일인데 라고 생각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돌아있어서 그런 거예요.
음,
물론 쉽진 않을 수 있습니다. 더 내 짝꿍 같은 사람을 만나는 게 쉽진 않을 수 있지만 없진 않을 거예요. 제 친구들이요, 6년부터 한 11년?
까지 되게 다양하게 장기 연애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라도 아, 옛날에 걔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나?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시집가서 잘 살고 이제는 얘기도 안 나와, 사실은.
음,
너무 지금 인생에 중요한 것들이 많고 나이도 아기를 낳을 시기고 하기 때문에 다들 잘 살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맘대로 해보시면서 시간을 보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 이별 극복법 너그럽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남편님.
네.
네, 감사하고 댓글 아무거나 써주셔도 됩니다. 부정적인 댓글도 다 냅두는데요. 남편이나 제 얘기는 써주셔도 좋지만 전 연인에 대한 얘기는 신뢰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제가 빨리빨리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그러지. <laughs>